주의 뒷사람 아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여자의 경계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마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 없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력한 외아들이 없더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도 두라. 네 모욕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여차를 얻으라. 네 입을 말지 잊지 말며 엉기지 마라. 지혜를 버리지 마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는 모든 것을 가지고 여처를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으리라. 만일 그를 품으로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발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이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쳐 주며 전지한 길로 너를 인도하여 줄 터이니 때에 네 걸음이 굴곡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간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그것이 네 생명이니라.
아,
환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마라. 다니지 말지 못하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는 말면 돌이켜 떠나간지도다. 그, 그들의 앞을 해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면 사람을 넘어 들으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부의 떡을 먹으면 강포의 술을 마시니라. 어, 의인의 길을 또는 햇살 강하서 크게
같아. 응, 응, 그게,
크게서 빛나 하나 광년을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느 같아서 그가 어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달지 못하니라. <clears throat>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면 내가 말하는 것에
응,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마라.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거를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 육체의 건강이 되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유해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은 네 입에서 버리지 버리면 비꾸러진 말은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내 눈을 바라보며 내 눈가불은 내 앞에를 붉게 하며 내 말이 해야 할 길을 변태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뜨뜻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